아, 요거 한 개씩 넣어서 해줘. 한 개씩 일, 한 칸이 아홉 개네. 그러면은 하나 아홉 개. 일곱? 여전히 바쁠 때는 계란밥입니다.
근데 진짜 그래가지고 배 터질 뻔했어.
농담이 그래. 아,
어, 그래.
아? 누구? 아가 누구?
나 이번에 시커맸다 그
맛있는
가소는 약간 존댓말이잖아. 약간 가소.
네.
약간
어? 팔십 개. 팔십 개가 장난이 아니야.
나이 놓으면 그래서 기계가 속도가 훨씬 빨리.
다 잘 때 몰래 나가는 거지.
그건 시시 돌아간다.
되게 딴
뭐 이사고
나는 안 좋아해.
먹을 만한데.
저기 거 맛있어요.
나는 살구도 껍질 벗겨 먹어야 돼.
길가에 그거 맛있어요.
효소 내가 제일 많이 잡았어요. 백 톤, 백 톤.
그다 어떻게 판매하시는 거잖아요.
판매하다가 나, 나 어디 죽어. 대순진리.
대순진리에 다 넘겼대, 싹 헐값에.
다, 다 넘쳐고. 이렇게.
그냥 목 조금 깔깔할 때 그거 먹으면 그냥 나와버려. 너무 좋아.
말을 들어가는데 못 가.
어? 이래 놔야. 식탁이 마음에 들어요. 예. 너 마음에 들어요, 식탁.
오, 이거 저기도 왔네. 이것도 왔네.
어, 야, 만두.
어, 야끼만두도 왔네요.
오, 예. 만두도.
여기 여기 만두도 드시고.
음.
그런 냄비 저런 거 가버려.
음, 음.
잘해가요. 그래서 난 처음에 못 알아들어. 잘해가요.
상수이고 맛있네.
그림 그림 좀 거의 한 삼 세?
내가 오늘 보니까
사 세?
음.
박스 접는 거는 거의, 거의 이제 달인이더라고요, 달인.
음.
음.
춘다리 형이 달인 돼 불어서 보여.
음,
딱 보니까 왜 그 병장, 병장 말년에 왜 저거 바지, 바지 주름 그 각
포장, 박스 포장. 음.
응, 그렇지.
세우는 것처럼, 야, 설득설득 해도 그 바지 주름이 쫙 써가 나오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쭈- 근데 왜 금방 들어왔는 신병은 암만 그 줄 세운다 해도 바지 그 못 세우잖아.
음. 맛있니다.
어?
맛있어요.
아, 일하고 이러면 맛있지. 조금 남았으니까 뭐. 아이고.
노동주 한잔 하니까 힘이 나니다.
음.
음, 그거 한잔 다시.
<laughs>
아, 노동주.
아, 노동주. 아유, 김장할 때도 노동주.
그때 뭐 맛, 맛있거든, 그때.
예. 아니, 그리고 또 밖에서 먹으면 또 맛있고, 그죠?
음. 술은 이리 꽉 막힌 데 먹는 거보다 다리 밑에.
음.
응. 감자 작업하다가 먹는 짜장면은 꿀맛입니다. 둥지님들.
다들 다리가 움직인다.
여기 한번 보자.
속이 차오르고 있죠.
응?
배추가 속이 차오르, 차오르고 있잖아. 여름 배추.
음,
빨리 돼. 요거 그래, 요거를 저 배추를 시, 요걸 십 일 후에 본다 생각하면은 딱 맞는.
옥수수가 고단새 많이 컸네요. 좀 늦긴 하지만. 안녕. 어머니. 어머니.
치라고.
어머니 누군지 몰랐어?
그래. 아, 여자 소리밖에 모른다. 누군가 나가봐.
아.
그야 그저리.
잡사 잡사.
아, 좀 먹고 가.
아.
아이고 야, 저 같이 먹자. 별 별인 별냈다.
에. 아, 종이컵 갖고.
먹어봐.
아이고, 최고 최고 언니부터 드려야 되는데, 최고 언니야. 여기.
아이고, 참.
<laughs>
왜,
아이 고마워요.
일 번 언니야.
이거 뜨끈뜨끈하다.
왜 그리 웃기지?
예, 예, 금방.
먹어.
일 번 언니야, 이 번 언니야, 삼 번 언니야야.
응. 아니, 이거 먹어, 먹어.
응, 응, 먹을게, 먹을게.
이거 잡수어.
예, 예, 드셔, 드셔, 드셔.
음. 간지 사 먹어. 그래 잘 멸이기 잘 먹었다.
아, 잘하셨네.
왜 그렇게 잘하는지.
아, 무슨 소리, 어머니.
나 얘 뭐해가 의연은 이게 이게 미안찮아.
에이, 또 그러신다. 왜 미안해요.
미안.
재밌게 놀면 되지.
미안치. 음. 음.
어머니 일자리 댕겨서 이제 좋겠네.
응.
음.
이제 덜 씻을 것 같다. 다 가만히 있지만.
음.
맛있게 먹게요.
너무너무 잘하네. 왜 그 잘하노?
응? <laughs>
부모님을 잘 걸어야 복을 받는 거 참, 왜 이걸 잘하노?
복 받으려고 그런가 봐요.
이제 이거 다 빼놨다.
머리, 머리 하러 가려고.
<laughs> 머리 하러 갈라.
아, 내일, 내일 일자리 안 하니까.
응, 응. 일자리 며칠 안 했겠네. 한 주일 안 했겠네.
음, 왜, 지금 이제, 아니, 며칠 쉬어?
머리 하러 가면 안 될라? 응. 며칠 쉬니라.
음.
칠월 일일 날.
음, 칠월 일일부터 한대?
응. 칠월 일일 날.
치, 치, 칠월 일일 날.
칠월 일일 날.
그래.
음.
일곱 시 나와가 아홉 시 들어가래.
음.
덥다고.
음.
아, 이제 새벽에 일찍 가구나, 아침에.
이제 땡긴단다, 뜨거워가. 응. 응, 뜨거워가.
그래, 너무 더워가지고. 근데 여기 안에 되게 시원하네.
응. 이거, 이거 틀났다.
아니, 선풍기 틀어도 이 흙집이라 시원한갑다.
여기 감나무가 있어가 안 그래. 흙집이라 안 그랬다.
이거 맛있게 먹으니까 먹.
흙집.
음.
아이고, 잘 먹었니다.
응, 감자 잘 먹고.
이제 두고,
어, 많이.
잡사.
예.
두고두고 잡수시 어머니랑 가야 돼, 이제.
가?
응, 응.
가요. 좀 너, 너 놀다 가서.
나는 이제 감자, 감자 또 배달하고 응.
엄마 보이게.
가야지. 네, 맛있게 드시고.
여기 자고 여기 뭘 하러 같이 가면 안 돼. 같이 가면 안 될래.
그래 되지 뭐.
되지?
우리 어머니 마음이지 뭐.
그래, 내가 그래로, 가, 그래로 간다.
그래.
뭘.
그래, 얼마나 마음이지 뭐.
그러니까 이거 드시고 저녁 뭐 다
이거, 이거, 이거 먹고.
막내 좋대 그러면 돼.
음.
이거, 이거 먹고 그제요.
막내 좋대 여기 자고 차 타고 갔다 올게. 그러면 돼.
아, 그러면 어머니 감자를 여기다 내려놓을까? 어머니 거?
내 것도 가왔나?
그래, 어머니 거 한 박스 갖고 왔지.
요 갖다 놔.
여기 내가 놓으면
요 갖다 놓으면 돼.
그래, 여기 갖다 놓고 뭐.
여기 내가
예, 재밌게 노셔요. <laughs>